어, 금요일날 미국 시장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나스닥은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 어, 제롬 파월 연준의장이 약간 매파적 발언을 하면서 시장이 급락을 했거든요. 음, 뭐 무작위로 빠졌고요. 주식, 개별 주식을 보면 뭐 애플 같은 경우는 뭐 육 퍼센트, 구글도 마찬가지고요. 넘게 빠졌습니다. 테슬라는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가까이 빠졌네요. 넷플릭스 십 퍼센트. 기술주들이 대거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섹터로 봐도 뭐 무작위적이고, 경기 민감주들 쪽, 여기 기술주, 그 다음에 여기 경기 민감주 이런 것들 쪽이 좀 많이 빠졌죠. 음, 이 부분이 그, 그 씨엠이 연준 기준금리 인상 전문가들의 예측 퍼센테이지인데 점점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인상할 거로 예측이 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식시장이 조정받기 전에는 이 올라가고 있던 이 궤도에 있을 때는, 예, 올라가는 이 궤도에 있을 때는 이 퍼센테이지가 이쪽이 높았습니다. 영 점 오가. 지금 이 점 오인데 이걸로는 영 점 오, 영 점 오면 여기 하거든요. 지금 영 점 칠오 쪽에 베팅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월 이십일일 날 기준금리 인상에 대해서. 음, 추세적인 걸 판단하거나 단기적인 움직임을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여기서 바닥을 내척 내리 꽂고 이걸 뚫고 내려갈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세력이 약화돼서 아랫방향으로 밀려 내려가는 일정 부분의 상황이 있을 것 같고, 요번 주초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중요한 이슈로 보이거든요. 향후. 어, 일단은 현금화 포지션을 줄이는 액션을 어떤 형태로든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월요일날 포지션 일부 줄일 수 있다 하는 생각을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어, 금융시장 전체를 놓고 보면요. 전체? 전체라기보다는 뭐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원자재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유가는 최근 오펙이 약간 생산량을 줄이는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살짝 들렸고요. 구리 가격은 추세적으로 아랫방향으로만 움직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보시면 예, 윗방향으로 이제 추세 한, 한동안 계속 내려오다가 추세를 윗방향으로 잡고 움직이고 있고, 유가는 내려오다가 다시 반등. 어휴, 눌러버렸네요. 음, 그래서 원자재 가격이 세차게 아랫방향으로 내리꽂는 방향으로만 움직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채권 시장을 들여다보면 음, 이게 연두색이 triple C고요. 이 빨간색이 십 년 국채 수익률입니다. 그 다음에 <laughs> 이 파란색이 육 개월 국채 수익률이거든요. 이쪽 코로나 팬데믹 터지기 전을 보면 이 하이 일드 채권 수익률은 추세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어, 단기 채권 수익률과 장기 채권 수익률 모두 다 내려오고 있었죠. 경기 정점 언저리에서 불안정성을 띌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 최근 추세는 하이 일드 채권하고 십 년 국채 수익률의 방향성이 똑같습니다. 지금 방향이. 그러니까 국, 채권 시장 안에서 국채하고 하이 일드 채권의 시장의 움직임이 서로 상반되지 않고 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얘기는 아직 하이 일드 채권 시장이 그렇게 불안정성을 띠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주식시장은 세차게 요동치고 있긴 한데 주식시장이 채권 시장도 그런 위험성을 얘기하고 있느냐, 그렇지는 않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게 주식시장이 세차게 아랫방향으로 내리 뚫고 내려가겠느냐, 계속 그렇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또 한 가지는 경제지표들인데요. 경제지표들을 놓고 보면 <laughs> 코로나 후유증이 꽤 가네요. 여러분들 안 걸리셨으면 예방주사 맞으시기 바랍니다. 사 차. 저는 언제 맞을까 하다가 안 맞고 걸려서 <laughs> 된통 걸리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여하튼 피엠아이 지수를 보면 유럽 쪽이 힘을 잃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반등이 안 되고 있습니다. 유럽 쪽이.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프랑스 쪽이거든요. 프랑스 서비스 제조업. 이게 독일의 제조업 살짝 반등을 하긴 했는데 반등세는 약해요. 이게 서, 어, 서비스업입니다. 음, 유럽 전체를 놓고 보면 이게 제조업, 이게 서비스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닥을 찍고 반등하기보다는 이렇게 세차게 아랫방향으로 밀려 내려갈 수 있는 상황에 있다라고 지금은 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잠깐 보면 여기 이제 미국이 있긴 한데 이거는 마, 어, 마켓에서 제조하는 거고, 이거 말고 좀 더 비중치가 좋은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를 보면 아직은 안 나왔습니다. 팔월치가. 근데 칠월 달은 반등했어요. 팔월 초 되면 나올 겁니다. 아니, 구월 초 되면. 제조업 지수도 보면 내려오다 이제 멈춘 상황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미국 상황은 유럽보다는 나은 상황입니다. 중국은 뭐 나은 상황을 떠나서 중앙은행에서 커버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뭐 기준금리를 내린다거나 부동산 영역에 특별대출을 승인한다거나 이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반영을 하지 못하고 있죠. 경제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로 코로나 정책 때문에 그런데, 그리고 이제 서방 지역하고 러시아, 중국 간의 문제도 있죠. 그래서 경제 지표, 이제 정책에 대한 지표가 경제에 반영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분석을 아예, 아예 하는 게 의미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잘 아직은 버티고 있는데, 그럼 이게 버티고 반등해서 올라갈 거냐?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데, 버티는 미국을 유럽이 짓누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유럽 지-, 지표가 못 올라가면서 미국도 따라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시카고 연준에서 뽑아내는 씨에프엔에이아이, 미, 이제 미국 전체의 그 경제활동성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게 유월까지, 그러니까 사, 오월에 살짝 내려갔다가 유월에 살짝 마이너스 영역에서 반등을 했었고, 요번에는 플러스 영역으로 터닝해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전년 영역이 전부 다 플러스 영역으로 들어왔거든요. 음, 삼 개월 이동 평균선은 아직까지 마이너스 영역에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그 미국 경제는 활동성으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아직 그렇게 나쁜 방향으로 계속 쓸려 내려가고 있다라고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비이에이에서 나온 이제 미국의 이 차, 아니 이 차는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 이제 계속 개정치가 나오거든요. 네, 직전에 봤던 거는 마이너스 영 점 구였는데 요번에 개정된 게 마이너스 영 점 육으로 좀 더 나아지는 것 형태로 개정되고 있고요. 뭐 지나간 거니까 이 분기는 차제하고도 이제 삼 분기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예측, 이건 애틀란타 연준에서 지디피 나옵니다. 보여드리는 가끔. 일단 최근 추정치는 이제 내려오다가 다시 들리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 삼 분기 지디피는 플러스 영역이라고 아직은 보이고 있고, 앞에서 나온 경제 지표들을 놓고 보면 추가적으로 또 마이너스를 보이겠느냐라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삼 분기는 플러스로 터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비이에이에서 나온 이제 개인 소득하고요. 그 다음에 지출 부분 두 가지인데, 요, 요거 개인 지출입니다. 이게 그 소득, 요게 가처분 소득이거든요. 근데 명목 말고 실질 지디피, 실질 가처분 소득을 보면 실질 가처분 소득이 유월 달에는 감소했었는데 전월 대비 칠월 달에는 증가했습니다. 영 점 삼. 그 다음에 개인 소비 지출도 시-, 물가상승률을 적용한 걸 보면 이제 오월 달에 마이너스 영 점 일 전월 대비, 그 다음 유월 달에는 영 점 영 변화가 없었는데 칠월 달에는 영 점 이 증가했습니다. 지출이 늘어났다는 거죠. 음. 그래서 큰 폭으로 지금 현재 문제가 있느냐 지출하고 소득 부분에, 그렇지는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음, 다만 여기 보시면 이게 명목은 아니고요. 아, 여기 가격지수구나. 가격지수니까 뭐 물가 상승률 가격은 요걸로 볼까요? 아, 예, 좀 이따 볼게, 어, 보겠습니다. 물가 상승률은 빅포라고 해서 이게 미국의 주요한 지표 네 가지, 여기 보시면 고용, 산업생산, 그 다음에 실질 어, 판매, 예, 소매 판매, 리테일 세일 실질입니다. 그 다음에 실질 소득이거든요. 이게 이제 전월 대비 누적치가 증가하면 이제 플러스로 터닝하고 마이너스 터닝하는데 요거는 조금 헷갈리지만 이 밑에 걸 보면 좀 더 명확한데, 이거는 전월보다 그 증가하면 여기 제로점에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전월보다 감소하면 전월보다 얼마나 감소했느냐를 여기 표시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네 가지 영역을 보여주거든요. 생산, 어, 실질 소득, 그 다음에 실질 소매 판매, 그 다음에 고용이거든요. 근데 세 가지 영역은 현재 문제가 없습니다. 계속 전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실질 소매 판매가 전고점보다 약간씩 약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영역으로 놓고 보면 사실은 미국 경제가 쓸려 내려가는 방향으로 현재 계속 가고 있느냐, 가동률이나 이런 거, 생산이나 이런 것들은 그렇지는 않, 않아요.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아직은 잘 받쳐지고 있는데 문제는 유럽 경제가 문제입니다. 중국은 이미 쓸려 내려갔던 걸 떠받치려고 하는데 버티지 못하고 있는 거고, 최근 한국 경제는 소비자 심리지수하고 어, 기업 심리지수 씨에스아이가 비에스가 반등을 했습니다. 계속 내려가다가 새 정부 들어와서 잡소리만 계속 나오고 경제정책에 어떤 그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제 좀 반등이 될래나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긴 한데, 이제 문제는 글로벌 경제에서 이탈해서 우리나라 경제만 움직이지는 못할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쓸려 내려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시적 반등이고, 그 다음에 미국의 심리지수들도 개선이 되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앞에서 봤던 것도 Advisor Perspective 데이터고요. 이것도 Advisor Perspective 데이터인데 이거 미시건 심리지수 밑에 나오거든요. 보시면 바닥을 찍고 반등했습니다. 여기가 바닥이었거든요. 전월이 반등을 했고요. 다만 삼 개월 이동평균선은 아직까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전환됐나라고 하는 부분은 아직은 확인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되는 거는 아직까지는 내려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얘는 아직 신규가 발표 안 났기 때문에 팔월 지표가 나오는 걸 좀 봐야 되고요. 얘는 소규모 기업 있죠. 소규모 기업자인데 얘도 바닥을 찍고 반등했습니다. 직전 바닥. 근데 이게 반등인지 아닌지는 지금 봐야죠. 너무 반등세가 약한 데다가 이동평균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에도 일단 내려꽂던 게 멈추고 반등하는 모습이 조금씩 보이긴 하거든요.
아, 여기에 좀 전에 봤던 엔에프에이 반등세 보여주는 거네요. 그리고 물가상승, 이것도 Advisor Perspective에 나오는 데이터인데 어, 연준이 본다는 피씨이 Price Index거든요. 이거는 전체 다 요게 코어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죠. 코어는 에너지하고 식, 식음료 가격 변동성이 큰 걸 제외한 건데 걔는 일단 잡혀서 내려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미 한번 보여드렸지만 미시건 대학교에서 측정하는 일 년 뒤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도 추세적으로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는 떨어지고 있고 그게 지표상으로는 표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준금리를 급격히 올린 것이 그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긴 한데 제롬 파월 연준의장은 이 추세를 계속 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매파적 발언을 했다고 보고요. 어, 이 매파적 발언 얘가 일정 부분 조금 더 내려오면 그 매파적 행동이 이제 멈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정리를 해보면 미국 경제는 인플레이션 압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안정화되고 있는 과정에 있고 경제도 일, 이 분기 계속 안 좋았던 패턴이 삼 분기 들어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다만 이게 추세적으로 바닥을 찍고 나아지고 있는 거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 가장 주된 이유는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 상황을 보기, 아, 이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까 보여드린 차트거든요. 국채하고 triple C. 근데 이 연두색 triple C는 보지 마시고요. 나머지만 보면 경기 후반부에 가면 <laughs> 이 장단기 채권 스프레드가 붙거든요. 이게 붙는다는 거는 여러 가지를 의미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은행에서 그 대출해주면 역마진 구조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이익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은행이 신용 창출을 안 해줘요. 그래서 이미 한번 보여드렸지만 은행의 그 기업 대출 심사 기준이 상당히 강화됐거든요. 미국에. 그거는 우리나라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기업 심리 대출, 기업파, 가계는 상대적으로 덜한데 기업에 대한 그 심사, 대출 심사 기준이 계속 강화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 미국은 좀 빠른 속도로 강화되고 있고, 이 얘기는 신용팽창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점진적으로. 그리고 신용팽창이 이렇게 멈춰버리면 결과적으로 경기 수축을 한번 겪지 않으면 새로운 사이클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여기 잘 보시면 이 빨간 게 십 년 국채 수익률이죠. 이 파란 게 육 개월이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이 이 년 국채 수익률이거든요. 둘 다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국채가. 결과적으로 은행은 그 엔아이엠, 그 대출에 대한 이익 구조가 역마진 구조인 상황입니다. 현재. 물론 삼 개월 국채 수익률은 아직까지 역전되진 않았어요. 근데 삼 개월은 기준금리하고 상당히 밀접하기 때문에 기준금리 삼 개월 국채 수익률을 놓고 보면 뭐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추세적으로는. 삼 개월 보면 아직은 안 내려왔지만 추세적으로는 결과적으로 올 하반기 늦으면 내년 봄이면 역전 현상을 보이게 될 겁니다. 걔도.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우리가 미국 경제 지표가 그나마 바닥으로 내려왔다가 반등했잖아요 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여러분들한테 심리적도 변화도 있고 이걸 전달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경기가 새로운 사이클을 만들 것이다. 그거는 <laughs> 불가능합니다. 결과로 경기는 수축 국면으로 진입하게 될 거예요. 다만 그 진입 전에 한 호흡 쉬어가는 패턴이 현재 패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매도를 해서 자금을 다 빼야 되는 거는 피해갈 수 없는 영역인데 과연 어느 시점에 빼야 될 건가 라고 하는 고민을 휩싸여야 되는 거죠. 사실 잭슨 파월 연준 의장이 이렇게까지 발언을 하고 시장이 이렇게 반응할 거라는 생각은 사실 안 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렇게 했다면 이때 뺐어야 되는 거죠. 올라왔을 때. 제 생각이 약간 아니랬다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때가 제가 코로나 때문에 난리칠 때거든요. 여하튼 일단은 일정 부분은 현금화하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 차적으로. 그리고 다음번 진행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미국 지표들이 이렇게 괜찮은 패턴을 보이고 있는 지표들을 봤기 때문에 얘가 이 아래를 뚫고 세차게 다시 내려갈 것이다 라기보다는 일정 부분 아래로 내려왔다가 다시 머리를 드는 형태는 보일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내려오는 강도가 세면 여기를 돌파하지 못할 것 같고요. 내려오는 강도가 상대적으로 약하면 얘를 돌파하고 여기를 테스트하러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그 기간이 사실 얼마 안 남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시월 후반기 아니면 십일월 달 되면 난리를 칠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일단은 일 차적으로 봐야 될 게 코로나거든요. 근데 코로나가 여기 보시면 십일월 달 이렇게 되면 이게 들려요. 여름에 올라왔다가 다시 안, 잠잠해지면 가을 겨울철 되면서 들리거든요. 이 부분이 하나 걸리게 돼, 걸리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중국을 제외하고는 강력한 봉쇄를 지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상대적으로 좀, 음, 심하지 않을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죄송합니다. 계속 기침이 올라와가지고 이거보다 좀 더 심각한 게 이겁니다. 지금 러시아가 유럽 쪽에 수출길이 막힌 게 아니고 사실 수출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자체적으로 천연가스가 나오는 걸 어떻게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저장고도 꽉 차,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천연가스를 태우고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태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에다 수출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은 이런데 겨울이 되면 난방 수요뿐만 아니라 폭발적으로 에너지가 여름보다는 많이 들거든요. 유럽이 푸틴이 겨울에 화작질을 하고 그로 인해서 유럽이 경기 수축의 압력이 굉장히 세질 것 같습니다. 난방을 안 떼는 걸 넘어서서 공장 가동률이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겨울에. 그러면 유럽발 경기 수축, 경제 지표들이 악화가 예, 예상이 되고 그게 글로벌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거라고 하는 우려감이 커질 것 같고 이미 지표가 변하기도 전에 주식시장이 선반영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표가 그렇게 움직이게 되면 이제 주식시장이 그에 따라서 추세적으로 더 밀릴 것 같고요. 그래서 요번 이 흔들림 밑에를 뚫지 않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이 움직임의 최후는 시월달 정도까지가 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음, 그래서 시월 정도 하반기 정도 되면 어떤 형태로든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주식 포지션을 상당히 많이 줄인 상황에서 시월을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십일월을 맞이해야 될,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현재로서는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